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예슬 전문가입니다. 요즘 반도체 시장 분위기 겉으로는 긴 조정이 이어지면서 답답해 보이지만 시장의 안쪽 흐름은 확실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신고가 부근에서 흐름이 길게 눌리면 누구나 불안하죠. 그런데 이렇게 수급과 거래량이 함께 살아나는 시기는 겉에 보이는 차트보다 사실 안쪽의 힘이 더 강해지고 있다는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반등이 나오는지 그리고 시장 안에서 어떤 구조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지 아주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중요한 타이밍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훨씬 편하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번 주에 가장 화제가 된 내용부터 짚어보죠. 바로 엔비디아 지피유와 구글 티피유의 경쟁입니다. 이슈만 보면 티피유가 지피유를 대체한다라는 말도 나오는데 실제 내용을 자세히 보면 전혀 다른 결론이 나옵니다. 엔비디아 지피유는 다양한 에이아이 모델과의 작업을 모두 처리할 수 있는 범용 장비에 해당하고요. 구글 티피유는 특정 서비스에 맞게 만들어진 특화형 칩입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가 사라지는 구조가 아니라 서로 다른 역할을 맡아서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에이아이 서비스 자체가 굉장히 빠르게 커지고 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줄이는 게 아니라 둘 다 더 많이 필요해진다는 얘기죠. 즉 지피유와 티피유는 경쟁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각자 맡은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함께 성장하게 되는 흐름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 부분이 왜 에스케이 하이닉스에게 중요할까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피유가 많아지면 HBM 수요는 증가하고 티피유가 많아져도 HBM 수요는 똑같이 증가합니다. 즉 누가 이기든 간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에게는 이득인 거죠. 엔비디아도 HBM 중심이고 구글 티피유도 기본 설계가 에이치비엠을 쓰는 구조입니다. 최근 TrendForce에서는 사 분기 DRAM 가격이 크게 오를 거다라고 전망을 했는데요. 결국에는 에이아이 서버가 너무 빠르게 늘어나면서 이 메모리가 따라가지 못하는 구조입니다. 다시 말해서 시장은 흔들려 보이지만 업황은 사실상 더 좋아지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메모리 시장의 핵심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수요보다 공급이 부족해지고 있다는 점이죠. 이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피씨 판매량이 업황을 좌우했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에이아이 서버 한 대에 들어가는 메모리는 일반 피씨와 비교했을 때 여러 배가 아니라 수백에서 수천 배가 차이가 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생산량을 늘려도 따라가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게다가 경쟁사 마이크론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신규 공장 가동이 어렵다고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었죠. 때문에 앞으로 몇 년 동안 실제 생산을 크게 늘릴 수 있는 회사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단 두 곳뿐입니다. 공급은 제한적이고 수요는 계속 늘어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가격이 쉽게 꺾일 구조가 아니라는 겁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내부 흐름을 보시면 더 명확한데요. HBM 출하량이 꾸준히 증가세에 있고 DRAM의 가격은 반등했고요. NAND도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초입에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좋아지는 구간은 흔하지 않습니다. 또 산업통상부 자료를 보면 올해 사월부터 시월까지 반도체 수출이 모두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정부도 그 이유를 에이아이 서버 증가와 메모리 가격 상승 때문이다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고요. 즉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밀어주는 힘이 기업 실적뿐만 아니라 국가 수출 데이터에서도 동시에 나타나고 있는 구간입니다. 여기에 공급망까지 중요한 변화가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 인도 현지 보도에 따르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인도에 에이티엠피 후공정 공장 설립을 논의 중이다라고 밝혔는데요. 이미 중국과 미국의 공장을 가지고 있는데 인도까지 확보하게 되면 이 삼중 글로벌 생산 체계가 완성됩니다. 특히 인도 정부는 에이티엠피 설비 비용 대부분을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라고 밝혔는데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부담이 거의 없는 상황이죠. 에이아이 시대에는 HBM이 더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생산 거점이 넓어질수록 리스크는 줄고 안정성은 커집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주가가 조용해 보여도 안에서는 오히려 더 강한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처럼 조용한 구간일수록 작은 변화가 나중에 큰 차이를 만들기 때문에 중요한 흐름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두세요. 지금까지 강예슬 전문가였습니다.